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이번엔 5일차 큐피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하루하루 큐티 말씀을 함께 공유하고 나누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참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5일차를 진행하게 되면서 월요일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계속 계속 함께 해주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마 그분들에게는 이 시간이 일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도 이 시간이 일상이 되었고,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나누는 시간이 참으로 소중하게 느껴지는 하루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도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으로 같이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예수님은 오늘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될 것이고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그 진리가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저희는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자유롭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이에 예수님께서 한 번 더 대답하시죠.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그리고 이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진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상대성 원리를 발표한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발표한 이 상대성 원리는 진리가 아니다. 나의 학설을 뒤집어 엎을 또 다른 학설이 나온다면 나의 학설은 무시될 것이다. 진리란 변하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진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1절과 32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을 한번 거꾸로 올라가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알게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그 방법이 제자가 되는 것이고 제자가 되는 방법은 내 말에 거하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내 말에 거하다라고 했을 때 이 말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헬라어 로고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로고스를 사용한 아주 중요한 구절이 있는데요. 요한복음 1장 1절과 1장 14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말, 즉 로고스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곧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가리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말씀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진리가 되는 것이죠. 진리는 곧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말에 거한다 라고 했을 때 이 거하다는 잠시 잠깐 머무르는 뜻이 아닙니다. 평생을 계속 계속 함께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계속 계속 평생토록 하나님과 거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말씀에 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매일매일 묵상하고 매일매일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분명 진리를 알게 될 것이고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이사야서 40장 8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은 진짜 진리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니 예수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종이 된 적도 없는데 말이죠. 자유롭게 된다라는 말은 이들이 이해한 것처럼 종에서 해방되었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반응은 아마 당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 스스로는 내가 누구의 종이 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볼까요? 과연 이들은 정말 종이 아니었을까요? 이들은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의 조상들은 애굽과 앗수르, 바벨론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 스스로는 종이 아니라고 계속 계속 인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요, 당시 유대의 교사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내 나라들에 의해서 억압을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다고 인정은 하고 인지는 했지만 결코 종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죠. 그 네 나라들 또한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기에 그들의 종이 아니다라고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은 더 근본적으로 좀 더 깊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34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종은 사람의 종이 아닙니다. 죄의 종을 말씀하고 계시죠. 즉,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고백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단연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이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이 고백을 제 스스로 할 수 없다면 우리의 신앙을 한 번 더 점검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든 종교에는 동일하게 공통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사람이 죄가 있으면 좋은 곳에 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곳, 우리말로 하면 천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죄가 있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라는 것을 모든 종교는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없애기 위해서 모든 종교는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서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서 노력하고 연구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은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그 죄값을 치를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해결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죄가 해결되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스스로 이 죄값을 절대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바로 죄인이기 때문이죠. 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서 직접 죄를 치르셨습니다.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값을 대신 치르셨습니다. 감격적이고 놀라운 사실일 수밖에 없는 이 분명한 사실인데요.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하신 대상인데요. 어제 본문은 예수님과 유대인들 간의 대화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짧지만 강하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진리를 알고 있는가? 그 진리가 너를 자유롭게 했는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는가? 이 질문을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이 질문의 답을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고 매순간 가까이 해야 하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해답을 찾을 수 있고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진리가 담겨있는 이 한 권의 책 성경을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묵상하시며 하나님과 함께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셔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묵상하며 생각하며 하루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살아계신 말씀을 내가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